네, 안녕하세요. 사월 육일 네, 토요일입니다. 일단 뭐 어제 미 증시는 일단 또 상승으로는 마무리되었네요. 근데 일단 뭐 증시는 상승했는데 이게 우리 셀트리온, 네, 제약바이오계는 네, 그렇게 네, 좋지만은 않을 듯 합니다. 일단 어제 다우가 영 점 팔 퍼센트, 네, 나스닥 일 점 이, 네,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일 퍼센트대에서 상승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일단 뭐 엔비디아가 뭐 이 퍼센트대 올랐다라고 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네, 어제 또 뭐 실업률이랑 또 고용, 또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되었죠. 네, 깜짝 고용이 나왔습니다. 일단 고용 지표가 뭐 비농업 부분이 시장 예상치 이십만 명인데 삼십만 명대가 나왔고, 실업률, 네, 삼 점 구 퍼센트 예상인데 삼 점 팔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게 미국의 일단 지난주, 이번 주였나요? 일단 피엠아이 지표가 오십 넘으면서 일단 경기 확장 국면으로 나오면서 금리 인하 시기가 원래는 유월 달이었죠. 이게 칠월 달로 또 미뤄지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나온 지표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네, 유월 달도 금리 동결 가능성이 일단 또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가 유월 달에서 칠월 달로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네, 뭐 특히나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은 그냥 셀트리온, 그냥 홀딩입니다. 매도 시점은 아니고, 그죠? 매도 시점은 아니고 지금 매수 시점도 아닙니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네, 다음 주에 일단 일정 사항으로 보면 씨피아이 발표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우리 또 총선 뭐 있고, 그죠? 일단 보시면 일단 사월 일일, 아, 네. 다음 주 사월 팔일 월요일 날 뭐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사월 구일 화요일 날 마찬가지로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이제 사월 십일 수요일이죠. 우리는 일단 총선이고 미국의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됩니다. 십일일 날 오전 세 시에 공개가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씨피아이 지표 십일 날 아홉 시 반, 우리는 일단 휴장이죠. 뭐 총선 부분 때문에 국내 증시 휴장 부분이고, 그리고 일단 목요일 날 또 생산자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죠. 씨피아이, 피피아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 이제 옵션 만기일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뭐 매주 있는 주간 실업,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사월 십이일 금요일, 네, 국내 금융통화위원회 뭐 동결이 되겠죠. 아무튼 요렇게 또 다음 주에 또 중요한 또 지표 부분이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은 지표 발표 전까지 그냥 네, 관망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표 확인 후에 확인 후에 매수하실 분들은 뭐 매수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은 뭐 유럽 증시는 일단은 모두 다 파란불로 마무리되었고, 말씀드린 대로 뉴욕 증시 네, 깜짝 고용에 일 퍼센트대 반등했다라고 하는데, 네, 미 경기, 네, 호조, 네, 미 견조한 경기에 베팅을 했다라고 합니다. 미국 경기가 좋아지니 금리나 시기가 뒤로 늦춰지더라도 기업 이익의 실적은 뭐 좋을 것이다 라는 또 그 사항으로 미 증시가 일단은 또 빨간불로 해서 마무리되었는데요.
연준의 유월 기준금리 인하를 개시한 시장 기대는 크게 줄었다. 네, 유월달 기준금리 동결할 가능성이 오십일 퍼센트, 전날에 삼십사 퍼센트대에서 크게 올랐습니다. 네, 이 그러면 당연히 또 금리 인하 시기는 칠월 달로 늦춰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지면 뭐 미 증시는 괜찮겠지만 그죠. 우리 국내 경기는 뭐 미국 대비해서 그렇게 호조는 부분은 아니죠. 네, 아무튼 그 아무튼 제약바이오 쪽에 대한 부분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고요. 금리 인하 폭 줄어도 미 기업 성장하면 오케이다. 네, 이 이슈 사항으로 뉴욕 증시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 아무튼 뭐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그죠? 주가가 오르면 또 이렇게 해석을 하고, 주가가 떨어지면 또 그 뭐 금리 인하가 금리 인하 인하 시기가 연기되었다라는 이슈상으로 또 주가가 빠지는 부분이죠. 결과를 보고 해석하는 부분인데, 고금리에도 탄탄한 미경제에서 기업 이익 성장의 방점, 유월달 금리 인하 물 건너가는 듯 하고요. 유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유가가 이게 또 인플레이션을 또 약간 잡아먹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어제 장 마감 후에 네, 그 공시가 하나 나왔죠. 네, 셀트리온 임원의 장내 매도, 장내 매도건. 한 일, 이 주 전이었나요? 일, 이 주 전에도 일단 임원들 장내 매도 했던, 했던 사항이 있는데, 또 어제도 장 마감 후에 임원 내 주요 특정 뭐 소유 상황 보고서 해서 네, 임원 전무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전무죠. 전무가 기존에 네, 삼천육십만 주 가지고 있는 중에서 오백 주를 팔았습니다. 네, 이, 그래서 남아있는 수가 이천오백육십사 주 부분인데요. 장내 매도 처분 단가 십구만 백 원에 팔았습니다. 여하튼 그죠. 네, 임원들의 장내 매도, 네, 일반적으로 안 좋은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십칠만 칠천 원, 네, 십구만 원대 뭐 잘 팔았네요. 뭐 이 부분은 그죠. 임원들은 어차피 스톡옵션 쪽으로 받은 부분이라서 단가 자체가 매우 낮을 겁니다. 이것도 뭐 악재, 네, 악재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뭐 주가에 그렇게 영향을 줄 만한 악재 부분은 아닌데, 아무튼 임원들이 매도하고 있다. 며칠 전에도 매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우리 약간 짐펜트라 쪽에 대한 부분 그죠. 일단은 우리 뭐 회사에서는 이제 계속 말하고 있는 부분이 저거죠. 네, 일단은 제가 뭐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삼월 달에, 원래는 삼월 달에 중소형 피비엠 쪽에 등재된다라고 했는데 이거 안 되었습니다. 네, 결과가 안 나오고 있죠. 사월 달에 일단은 삼 대 피비엠 중에 하나 <clears throat> 계약 체결, 계약 체결은 되었고 그죠. 네, 발표 시기를 협의 중이다. 제가 셀트리온 아이알팀에 통화를 해서 네, 그 나온 부분을 공유를 해드렸고, 일단 주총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팔월에서 구월 달쯤에 삼 대 피비엠 하나, 그리고 연말까지 또 하나에서 세 개의 삼 대 피비엠을 올해 연말까지 뭐 하는 부분을 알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 있는데, 뭐, 뭐, 뭐 주주가 뭐 싱크풀에 올린 사항 본다라고 하면 뭐 상반기 때 삼 대 피비엠알 다 넣겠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약간 저는 이렇게 들은 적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들은 적 없는데요. 아무튼 이 말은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최근에 정기주총에서도 그죠. 회사에서는 하나는 팔, 구월 달, 하나는 연말까지라고 했습니다. 상반기까지 넣는다? 일단은 근거 자체가 조금 의심스러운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단 씨브이에스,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쪽에 대한 부분도 이것도 그냥 등재된 부분이었죠. 네, 제가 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뭐 선호의약품으로 뭐 된 부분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등재. 등재가 됐다라는 부분은 호재 소식이긴 하지만 그죠. 말 그대로 씨브이에스, 씨브이에스 케어마크 쪽에서 그냥 처방 목록에 그냥 등재되었다. 수십만 의료, 수십만 의약품 중에 그냥 등재되었다. 네, 그 정도로만 인식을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는 네, 등재된 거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많이 있습니다. 네, 많이 있는 부분인데 선호의약품 등재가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염증성 장질환 쪽에 대한 부분, 일단은 말 그대로 처방 목록에 등재된 거, 네, 유플라이마도 있죠. 유플라이마도 있고 짐펜트라도 있습니다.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십만 개 의약품 중에서 그냥 등재가 된 겁니다. 네, 처방 목록에. 이 중에서 뭐 약간 만약에 뭐 선호약품 쪽이 있다 그러면 그죠? 그쪽으로 처방이 되는 부분이죠. 이건 말 그대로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큰 의미는 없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계속해서 뭐 보여드리면 이게 어디였죠? 뭐 어디 약간 Superior Health Plan 쪽으로라고 해서 네, 사월 일일부터 효과가 발휘하는 쪽에 뭐 짐펜트라 쪽에 대한 부분이 또 언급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도 뭐 일단은 뭐, 뭐 짐펜트라가 처방 목록 쪽에 들어간 부분이, 부분인 듯한데 업데이트가 되어서 짐펜트라가 들어갔습니다. 네, 짐펜트라 들어간 부분인데 이것도 좋은 소식이긴 한데 그죠? 네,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은 선호의약품 쪽이 아니라서 이것도 큰 의미는 없는 사항이고요. 그리고 약간 메디케이드, 메디케이드 약간 미시시피 쪽에 대한 부분도 짐펜트라 쪽에 대한 부분이 목록에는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네, 선호의약품 쪽이 아니죠. 여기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비선호의약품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큰 의미는 없는 사항입니다. 그냥 등재되었다는 것. 네. 효과는 네, 뭐 유효일은 이제 올해 초 뭐 해서 버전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 부분이었고요. 예, 뭐 업데이트가 이월 이십구일 날 아무튼 들어간 부분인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똑같이 약간 맥 뭐죠? 메겔란? 메겔란 알엑스 쪽에 대한 부분도 선호의약품 쪽에서 짐펜트라 네, 들어가 있죠. 유플라이마 들어가 있죠. 네, 우리가 생각하는 선호의약품 쪽이 아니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기에 일단 선호의약품 쪽에는 엔브렐, 네, 휴미라, 그리고 오텔지아 뭐 요렇게 들어, 요러, 요렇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뭐 카이저 쪽에 대한 부분도 그죠. 이것도 일단은 등재된 겁니다. 티어 포 쪽으로. 티어 포가 뭐냐라고 하면 그냥 전문의약품 쪽입니다. 등재됐다라는 부분. 선호의약품이 아닙니다. 선호의약품이 되려면 일단 티어 원으로 들어가야죠. 티어 원으로 들어가든 티어 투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 우리는 티어 포 의미 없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에스지알엑스 쪽에 대한 부분도 짐펜트라, 네, 스페셜티 약간 드럭 리스트, 네, 약간 드럭 리스트 해서 네, 그냥 처방 목록에 들어갔다라는 부분, 네, 짐펜트라 여기에도 뭐 짐펜트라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보시면 그냥 처방 목록, 네, 처방 목록에 들어가 있는 건데 인플렉트라, 짐펜트라 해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등재된 소식은 그죠. 말 그대로 좋은 소식은 맞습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십만 의약품 중에 그냥 그 회사에서 취급하는 처방 목록에 들어갔다라는 부분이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 매출이 발생되는 부분은 그렇게 거의 없습니다. 미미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생각하는 선호의약품, 네, 선호의약품 쪽에 들어가야, 들어가야 좋은 부분이고 그나마 주가가 조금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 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 시기가 계속 늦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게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수급 자체가 그렇게 또 들어왔다 들쭉날쭉하고 있는 상황이죠. 뭔가 개별 종목에 호재가 나오면 뭐 조금 움직일 수는 있겠지만, 그죠? 조금 움직였다가 또 횡보 뭐 정도 하겠죠. 이게 제약바이오에 대한 금리 인하 시기가 조금 뭐 이 이슈가 되어야 되는 부분인데 계속 뒤로 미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올해 초부터 일월 십, 일월 십팔일, 뭐 일월 십팔일부터 쭉 빠졌어, 그죠? 십칠만 대, 십구만 원대 지금 박스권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삼 개월 가까이. 박스권 하단 종가상으로 십칠만 오천 원이다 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고, 박스권 상단 뭐 십구만 원대, 십구만 이삼천 원대 부분인데요. 일단은 최근에 저점 부분 자체가 일단은 종가 기준이 아니고 십칠만 이천삼백 원까지 내 빠졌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것도 그죠. 일단 다음 주에 나올 씨피아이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좀 보셔야 될 듯 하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긍정적인 부분은 조금 없을 듯 하네요. 굳이 긍정적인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 회사에서 발표 이제 해주는 삼 대 피비엠의 그 발표 시기, 이게 또 주가에 어떻게 조금 영향을 줄지, 네, 그것 말고는, 그것 말고는 우리가 현재 일 분기 실적이 한 오월 초쯤에 예상 부분이죠. 뭐 그때까지 제약바이오에 대한 수급이 없으면 뭐 섹터 순환매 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죠? 올랐다 내리다, 올랐다 내렸다 할 수 있겠죠. 그냥 횡보 정도로 보지, 횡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아무튼 답답한 하루. 답답하네요. 네, 아무튼 주말들은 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